안녕하세요. 빨간아재입니다. 이재명 대표의 수원지검 여섯 번째 출석 조사를 앞두고 이곳 바로 옆에 있는 수원지방법원에서 여러분께 인사를 드립니다. 제 뒤로 한 100m 뒤에는 수원지검 이제 후문이 있는데요. 그 후문에서는 지금 이재명 대표의 지지자들이 벌써 나와서 이재명 대표를 응원할 준비를 하고 있고요. 오늘 오후 1시 20분쯤 이 검찰청사로 들어간다고 하니까 지금 한 2시간 정도 남았습니다. 그런데 이곳 법원에서는 이재명 대표와 연관되어 있는 이화영 전 부지사의 재판이 지금 진행 중에 있습니다. 오늘 진행되고 있는 거는 증거인멸 교사 혐의에 대한 증인신문이 진행 중인데, 이 증인신문 이전에 앞서서 더 중요하게 다뤄진 내용이 있는데요. 이화영 전 부지사가 며칠 전에 본인의 피의자 신문조서 내용에 대해서 동의하지 않는다, 검찰의 회유와 압박으로 인해서 임의성이 없는 상태에서 작성된 조서다, 이런 진술서를 공개를 했죠. 그리고 9월 7일에 김광민 변호사가 공식적으로 이 증거 인부 의견서를 법원에 제출을 했습니다. 이 점에 대해서 오늘 이제 증인신문 전에 법정에서 다뤄졌는데요. 그러니까 증거를 부동의한다는 거예요. 증거 부동의하는 이유는 그 피신조서에 적힌 진술 내용에 대해서 동의할 수 없다. 일부 진술은 검찰의 회유 압박으로 인해서 허위 진술을 한 것이다. 이런 취지예요. 그런데 검찰이 크게 당황한 것 같습니다. 이 진술서를 내기 전에 지난주 공판 날 김광민 변호사가 이제 선임이 돼서 처음으로 법정에 변호인 자격으로 출석한 날인데, 그날 법정 밖에서 기자들하고 문답을 하면서 이와 같은 취지를 이미 예고를 한 바가 있었죠. 그래서 저도 그날 방송에서 말씀을 드렸고, 그 이후에 실제로 자필 진술서가 나와서 그 내용을 또 추가로 여러분께 알려드린 바가 있는데, 이에 대해서 이 증거인부 의견서에 대해서 재판장이 양측의 의견을 물었어요. 그랬더니 이제 검사가 굉장히 당황한 듯이 화난 듯이 피고인과 변호인을 몰아세웁니다. 특히 김광민 변호사를 몰아세워요. 그러면서 공격을 해요. 그 사람의 신분에 대해서 공격을 하고, 심지어는 이화영 피고인을 향해서 너 이런 식으로 하면은 너한테 더 불리할 수도 있어, 이런 식으로 재판장 면전에서 협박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근데 재판장은 그걸 그냥 가만히 바라보고 있어요. 뭐라고 하냐면, 김광민 변호사를 두고 하는 얘기예요. 새로 선임된 변호사가 현직 민주당 도의원이다. 선임된 첫날 법정에서는 아무 말 하지도 않고 있다가 밖에서 언론인들을 만나서 회유 압박에 의한 임의성 없는 진술이었다라는 주장을 했다.
민주당 소속은 변호사 하면 안 됩니까? 지금 현직 지방의원들도 과거에 명예직에서 이제 유급 보수직으로 전환되면서 겸직금지 조항이 생겼어요. 근데 겸직이 무조건 금지되는 것이 아니고 해당 상임위하고 직접 연관이 없는 직업은 가질 수가 있고, 그 직업에 대해서 겸직 신고서를 제출하면 얼마든지 직업을 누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겸직 신고서를 내고 지금 변호인 활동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게 왜 문제가 되죠? 그 사람이 민주당 소속이든 국민의힘 소속이든 이 법정 안에서 그게 왜 문제가 돼야 하죠? 오히려 검찰이 변호인을 정치적으로 공격을 하고 있는 거죠. 김광민 변호사 스스로도 그렇게 얘기한 적이 있었습니다. 내가 민주당 소속 도의원이기 때문에 내가 계속 이 사건을 적극적으로 변론을 맡으면 그게 공격 포인트가 될 수도 있어서 다른 사선 변호인들이 더 능력 있는 분들이 선임이 되면 나는 사임까지는 하지 않더라도 법정에 출석은 가급적 안 하려고 한다. 그래서 다른 분들이 빨리 좀 맡아줬으면 좋겠다라는 입장을 밝힌 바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본인은 그만큼 조심스러워하고 있는 거예요. 그 신분 자체만 가지고도. 근데 오히려 그걸 가지고 검찰이 물고 늘어지면서 민주당 소속이잖아 너. 그러니 이 지금 부동의하고 있는 피신조서를 실제 내용도 안 살펴보고 무조건 부동의하고 있는 거 아니야? 이런 주장을 하고 있는 거예요. 최소한 임의성이 없다는 조서는 봤냐? 기록 검토하고 해당 조서 검토도 안 된 걸로 알고 있다. 그거 보고 얘기하는 거냐? 보지도 않고 정치적으로 지금 판단을 내려서 이와 같은 증거 부동의를 하고 있는 거 아니냐. 오자마자 조서도 안 보고 현직 도의원 신분에다가 굉장히 중요한 분 조사를 앞두고 부랴부랴 의견 낸 거 아니냐. 피고인을 위한 거냐, 다른 사람을 위한 거냐, 이런 질문을 합니다. 오늘 바로 조금 뒤에 이재명 대표가 수원지검에 두 번째로 출석을 해서 또 조사를 받는데요. 조사받는 내용이 이 내용 아닙니까? 이화영 전 부지사의 진술과 관련된 대북 송금을 이 전 대표가 관여가 돼 있는지, 알고 있었는지, 보고받았는지 이와 관련된 내용을 조사를 앞두고 있는데, 검찰 입장에서는 이화영 피신조서를 갖다가 증거로 내밀면서 이화영은 이렇게 얘기했는데 너 부인하는 거야? 라면서 오히려 그 혐의를 부인하면 그거를 구속영장 청구의 소재로 삼으려고 계획을 잡고 있었을 텐데, 그 원진술자가 본인의 진술에 대해서 부인을 하고 있다 보니까 검찰이 당황한 거죠. 다른 물증은 없고 뭐 매번 그렇게 얘기하죠. 증거가 차고 넘친다. 천만의 말씀입니다. 법정에서 확인해 보면 실제 증거조사할 때 보면 증거 차고 넘친다고 하더니 왜 증거가 안 나와? 이런 느낌을 갖는 게 한두 번이 아니거든요. 이화영을 붙들고 이화영의 진술에 터잡아서 이재명까지 타고 올라가려고 마음을 먹고 있었는데, 그게 지금 사다리가 끊어진 셈이 되니까 검찰 입장에서는 지금 이재명 대표 오늘 조사하는 게 마지막이 될 것 같다고 하는데 당황한 거예요. 이재명 대표를 엮어낼 수 있는 게 없는. 왜냐하면 지난번 조사할 때도, 지난 주말에 조사할 때도 직접 증거 하나도 안 나와 있고, 그 대북송금, 쌍방울의 대북송금과 관련해서 이재명 대표의 연관고리가 직접적으로 연관되는 게 하나도 없습니다. 오로지 김성태, 이화영 진술만 가지고 엮어넣으려고 한 건데 이화영이 그걸 부인하니 검찰 입장에선 당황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러면서 피신조서 내용을 또 유출을 합니다. 법정에서. 피신조서에 지금 증거 부동의하고 있는 피신조서에 지금 방북 비용 관련된 것만 있는 거 아니다. 일상적으로 지사하고 부지사 간에 보고하고 공문이 오고 가고 한 거 다 있는데 그거 다 독단적으로 했다는 얘기냐. 그러면서 뒤에 가서 뭐라고 하냐면, 자, 이 이화영 부지사 측의 이 증거 부동의 의견서, 피신조서 내용에 부동의한다는 이 의견서는 오히려 피고인에게 불리하게 작용할 수도 있다. 보고도 없이 다 혼자 했다는 취지로 보일 수도 있다. 이런 취지로 진술을 합니다. 이거 협박이잖아요. 야, 네가 다 혼자 떠안겠다는 거야? 도지사 지시 없이 너 혼자 다 했다는 거야? 이거 너한테 불리하게 작용할 수도 있어? 법정 안에서 판사 면전에서 피고인을 협박하고 있는 거잖아요. 이런 식으로 회유 압박을 하고 있으면서 증거 대봐라. 도대체 어떤 내용을 우리가 회유 압박했다는 거냐. 이런 식으로 지금 변호인에게 추궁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피고인까지 압박을 하고 있는 거예요. 자, 김광민 변호사가 뭐라고 하냐면, 아니 내달라고 했잖아. 증거 의견서 내달라며. 지난주 공판 끝나고 나서 다다음 날 검찰에서 나한테 전화해서 증거인부서 내달라고 직접 요청을 했잖아. 채근을 했잖아. 그래서 제출을 했어. 근데 이 자리에서 와서 내 신분을 문제 삼고 부인하는 것 자체가 불리하게 작용할 수도 있다. 이거 자체가 벌써 피고인에 대한 회유 압박이다. 변호인 신분에 대해서도 문제 제기도 있고 그것 자체도 피고인에게 상당한 압박이 될 수도 있다. 이전에 사임했던 그리고 해임신고서 냈던 변호인들 다 조사 대상에 올라 있고 압수수색도 당하고 이러고 있잖아요. 그래서 결국에는 사선 변호인들 아무도 없는 상태에서 재판부가 직권으로 국선 변호인 한 명 앉혀놓고 재판을 강행하고 했던 거 아닙니까? 부랴부랴 남들이 안 맡으려고 하니까, 아니 이 사건 잘못 맡았다가 말 잘못했다가 검찰이 압수수색 들어오고 자칫하면은 우리 변호사 사무실 문 닫게 생겼는데 누가 쉽게 맡으려고 하겠습니까? 그러니 힘들게 힘들게 그나마 지인 통해서 김광민 변호사 한 명 일단 선임을 해서 진행은 가능하게 만들어 놓고 추가로 지금 변호인 선임을 알아보고 있는데 최근까지 거의 확정 단계에 이르는 추가 선임 변호사가 있었다는 거예요. 근데 돌연 재판 앞두고서 나 못 맡겠다라고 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도 김광민 변호사 한 명만 사선이 선임된 상태에서 재판이 진행된 거거든요. 그러니까 변호인들 이렇게 공격하니까 변호인들도 맡기도 힘들고, 그나마 억지로 한 명 힘들게 힘들게 선임을 해놨는데 그 변호사한테 전화해서 빨리 증거인부서 내달라고 그러고, 법정에서도 계속 재판장한테 얘기해서 재판장도 국선 변호인한테도 얘기를 하고 피고인한테도 얘기를 해서 증거인부서 빨리 기록 검토해서 제출해달라고 하고, 그래서 전화도 오고 하니까 증거인부서 피고인하고 협의를 당연히 했을 거 아닙니까? 그래서 오죽하면 피고인이 자필 진술서를 썼잖아요. 내가 회유 압박에 있었다. 그래서 일부 허위 진술을 했다. 자필로 서명까지 해서 진술서를 냈고 협의 끝에 임의성이 없는 상태에서의 진술이었다라면서 내용 부동의한다고 의견서를 냈는데 그거에 대해서 야, 내용은 봤어? 뭐가 회유 압박이 있었다는 거야? 그러면은 이전에 해광 측은 변호인 입하에 다 조사를 했는데 변호인도 다 같이 짰다는 얘기야? 해광 측 당신들이 압박하고 있잖아요. 수사하고. 그래서 오죽하면은 피고인 부인이 법정에서 해임신고서를 내고 한 거 아닙니까? 그렇게 변호인들까지 공격하고 오로지 이재명으로 거슬러 올라가기 위해서 이화영 하나를 압박해서 진술을 유지시키려고 그 짓을 하고 있는 거 아니에요. 법정 안에서 판사 면전에서까지 변호사 신분 가지고 공격하고 피고인 너 그런 식으로 의견서 내면은 너한테 불리할 수도 있어. 그러니까 입장 바꿔 이 주장을 하고 있는 거잖아요. 네 진술 동의해. 이거 강요하고 있는 거 아닙니까? 법정에서까지. 그러니 판사가 없는 검찰 조사실에서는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겠습니까? 김광민 변호사 말에 의하면 이화영 부지사가 기소 이후에 조사받은 것만 피신조서 작성된 것만 50건이래요. 근데 그중에서 다 제출된 것도 아니고 6월에 검찰 조사를 받으면서 진술이 한번 바뀌었던 거 아닙니까? 이재명이 연관이 있는 것처럼 바뀌었던 거 아니에요. 그 이후에 작성된 피신조서 9건인가 몇 건만 증거로 제출됐다는 거예요. 그러면은 그 이전에 피신조서도 확인해야죠. 그거 증거 제출을 안 했대요. 정진상이나 김용전 부원장 사건에서 유동규 씨의 과거 피신조서가 제출이 안 됐었거든요. 왜? 그전에는 부인했으니까. 그러니까 어느 순간 인정을 해요. 그 사이에 검찰의 회유 압박이 있었다고 우리는 의심하고 있죠. 그것만 증거로 제출하는 거예요. 근데 결국에는 그거 다 받아서 확인을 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 사건에서도 이화영 전 부지사의 그 피신조서 중에 진술이 바뀌기 전 진술, 어떤 것이 한번 바뀌었었다면, 그리고 최근에 바로 잡혔다면 어떤 것이 진실인지는 판단을 하려면 모든 걸 다 봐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근데 검찰은 자기들의 입맛에 맞는 진술만 법원에 제출을 한 거죠. 그 나머지 피신조서도 다 입수를 해봐야 돼요. 정보공개 청구를 하든 재판부한테 요청을 하든 어떤 식으로든 나머지 피신조서도 다 확인해 봐야 된다. 그 사이에 무슨 진술이 있었는지. 그래서 김광민 변호사가 이화영 부지사하고 협의를 해서 그 회유와 압박을 했던 수사검사에 대해서 강요죄로 고소고발을 할지를 검토를 하겠다고 합니다.
회유와 압박한 것이 곧 강요죄 성립이 되니까 고소를 검토하겠다. 그 근거는 아직 세상에 알려지지 않았는데요. 이화영 전 부지사가 구치소에서 작성한 비망록이 있대요. 옥중 비망록이 있다고 합니다. 그 비망록에 김광민 변호사도 아직 보지는 못했는데 그동안 검찰에 출정 나가서 조사받으면서 어떤 내용의 조사를 받았고 어떤 회유 압박을 받았는지도 기록돼 있을 수 있죠. 그 비망록을 토대로 해서 해당 수사검사에 대해서 강요죄로 고소 여부를 검토하겠다. 여기까지 갔습니다. 왜? 법정에서 변호인을 그렇게 공격하고 있으니까. 이화영 변호사는 지금 뭐 대형 로펌에 소속된 변호사가 아니고 혼자 있어요. 그러니까 무슨 주변 사람들 털어가지고 변호인을 압박하고 하기에 용이하지 않은 거지, 검찰 입장에서는. 아마 검사 입장에서는 과거에 맡았던 검사하고 합의 맞았던 법무법인 해광 측에서 맡아주기를 계속 수임해주기를 바라고 있을 거예요. 지금 변호인이 마음에 안 드는 거지. 그리고 변호인, 사선 변호인 다 떨쳐내고 아무래도 사선 변호인처럼 적극적으로 하기는 어려운 조건에 있는 국선 변호인들 체제로 끌고 가고 싶은 거지. 그러니까 법정에서 막 변호인 공격하고 하는 거 아닙니까? 당신 그거 봤어? 어? 검토는 했어? 당신 민주당 소속이잖아. 법정에서는 아무 말 않고 있다가 법정 밖에서 왜 언론 플레이해? 오히려 검사들이 법정에서 공식적으로 언론 플레이를 하는 거고 재판부는 그거를 그냥 용인한 내용입니다. 오늘 진행되고 있는 내용이. 자, 조금 뒤에는 이재명 대표가 이제 다시 한번 바로 옆에 이제 검찰청사로 출석을 해서 또 추가 조사를 받게 될 예정인데, 오늘 이제 검사 입장에서는 공식적으로 증거인부서가 제출이 됐으니까, 증거 부동의한다는 피고인의 의견서가 제출이 됐으니까 그거를 어디 가가지고 증거로 써먹기 참 난감할 거예요. 이재명 대표를 조사하는데도 영향을 미칠 수밖에 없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었는데 오늘 역시 마찬가지 상황이 됐고, 그 때문에 당황하고 급박한 나머지 오버를 해서 법정에서 피고인과 변호인을 공격하는 진술을 하기에 이르렀다라는 거고요. 뭐 정치 재판입니다. 정치적으로 이게 지금 이화영 피고인에 대한 재판이 진행 중이지만 그 재판 과정과 이화영 재판 진행 중에 하루가 멀다 하고 피고인 불러가지고 조사를 하고 있는 거 아니에요. 그 조사하면서 이화영 피고인 본인이 얘기하고 있잖아요. 내가 피의자 신문을 받는 것인지 아니면 피의자 이재명의 참고인으로 내가 조사를 받고 있는 건지 모를 지경이다. 이재명을 엮어놓기 위해서 그 징검다리로 이화영을 지금 써먹고 있는 거고, 이 재판 과정을 이재명 수사 과정으로 활용하고 있는 거 아닙니까?
자, 오늘 법정에서는 이 증거인멸 교사 혐의와 관련해서 지난주와 마찬가지로 쌍방울 전현직 임직원들에 대한 증인신문이 이루어지고 있고요. 이 상황이라면은 오후에 또 어떤 돌발 변수가 있을지 모르겠어요. 우선 이재명 대표 출석하는 모습을 한번 지켜보고 오후에도 가능하다면은 법정 방청을 한 뒤에 또 돌발 변수가 생기면 여러분께 신속하게 소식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